이제 의무경찰을 가게 됐어요.
음,
이제 의무경찰에 가게 된 것을 계기로 이제 적성에 맞아서 이제 상관이 있긴 한데 이제 계급이 이제 높이 올라가면은 대학교를 봅니다.
네네.
근데 이제 경정이라 그러죠. 이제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게 체력 검사인데요.
1차 합격하고 나서죠?
아, 네. 1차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그 다음이 체력 검사입니다. 1년에 딱 한 번 있습니다.
경찰 간부 후보생 시험이죠, 그러니까.
예, 경찰 간부 후보생 시험은 1년에 딱 한 번 있고요.
네.
뭐, 아, 네. 언제든지 부서는 자기가 선택해서 지원할 수 있습니다. 그 경찰은 1년에 두 번 인사가 있기 때문에 자기가 가고 싶은 부서가 있으면, 하지만 이게 근속승진이라고 해서 무조건 자동으로 달아주는 것도 아닙니다.
네네.
여기에도 또 근무 성적이 들어갑니다.
음,
하지만 최소 근무 성적만 맞으면 자동 승진이 되는 것입니다.
네.
굳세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것 또한 뭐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
40대에 끝발이 좋아진다는 겁니까?
그렇죠. 40대가 되면 뭐 주위 인맥도 많이 알게 되고 그만큼 자리를 더 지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.